아멘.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와 어떤 문제를 가지고 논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논쟁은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어떤 분들은 논쟁 자체를 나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생산적이고 진보적인 논쟁은 우리로 하여금 더 좋은 방향성을 제시하고 또 대립점에서 타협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생산적이고 진보적인 논쟁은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만약 논쟁을 하는 이유가 누군가를 비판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한 목적이라면 결코 그것은 좋은 논쟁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알세불 논쟁은 후자에 가깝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비판하기 위해 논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지혜롭게 논쟁함과 동시에 기적을 보고 자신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비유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바알세불 논쟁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기적 안에 있는 의미를 살펴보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을 잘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바알세불 논쟁을 하게 된 원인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을 내쫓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11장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아멘. 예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으셨고 그래서 말 못하던 사람이 다시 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세상의 모든 질병의 원인이 귀신 때문이다라고 일반화시키는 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누가복음 1장 20절에 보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스가랴는 귀신 때문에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따라 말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귀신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말 못하게 되었지만요, 어떤 다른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말 못하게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누군가의 질병을 보고 그 사람 안에 귀신이 들렸다고 생각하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야고보서 5장 14절은 질병을 놓고 서로 함께 기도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질병은 함께 기도할 제목이지 그 너머 무언가를 추측하면서 정죄해야 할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사람이 말 못하게 된 이유가 귀신으로 인함인 줄 알고 그 안에 있는 귀신을 내쫓으셨고 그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랬을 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 두 번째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15절에서 16절 말씀, 누가복음 15절에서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아멘. 여기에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고, 한 무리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눈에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며 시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리라고 나와 있지만요, 마태복음에는 정확하게 바리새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보고 굉장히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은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있는 비판의 마음, 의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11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아멘. 바알세불은 말 그대로 풀었으면요, 저 높은 곳에 거하는 바알이라는 뜻입니다. 즉 귀신의 왕, 귀신들 중에 왕 중에 왕, 사탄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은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만약 너희들의 말이 맞다면, 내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내쫓은 것이 많다면 어떻게 바알세불, 그 주인이 자신의 부하인 귀신들을 내쫓은 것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은 한 나라가 내전으로 인해서 분열하게 되는 것이고 한 가정이 내분으로 인해서 갈라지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스스로 분쟁하면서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세력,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사단의 권세들을 망칠 만큼이나 그렇게 무식하지 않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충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19절 말씀에 보니까요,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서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 아들들도 똑같이 귀신의 왕 힘입어서 쫓아내는 것이 아니냐. 그렇다면 여기서 너희 아들들은 누굴까요? 여기서 아들들은 단순히 문자 그대로 부모가 자식을 낳으면 그 남자를 아들이라고 하죠. 그 아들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아들들이라는 단어는요, 어떤 단체나 어떤 계급을 지칭할 때 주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에 너희의 아들들은 정확하게 말하면 유대인들의 아들들, 유대 사람들을 말하는 거고, 유대인이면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은 것처럼 귀신을 내쫓았던 사람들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바알세불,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이 귀신들을 쫓아냈다면 너희의 아들들, 유대인이지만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이 사람들도 나와 똑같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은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그들이 예수님을 비판하는 내용은요, 결국에는 자신들의 유대인, 자신들을 비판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논쟁에서 그들의 주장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요. 이제부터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어떻게 내쫓으셨는지, 그리고 귀신을 내쫓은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11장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먼저 예수님은 이렇게 귀신을 내쫓아내는 능력은 하나님의 손에 힘입어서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은요, 사람의 능력이 아닌 것이죠. 어떤 특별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권세나 권력이 아닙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마태복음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조금 다른데요. 우리 한번 마태복음 12장 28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되게 똑같은 내용이고 비슷한 내용인데 뭔가 좀 다릅니다. 마태복음에는 하나님의 성령, 누가복음에는 하나님의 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왜 하나님의 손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귀신을 쫓아낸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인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까요? 하나님의 손은 어디에 자주 나오냐면 구약 성경에서 출애굽 사건에서 자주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7장 3절에서 5절 말씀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아멘. 여기서 하나님의 손은요, 애굽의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애굽에 내리신 하나님의 형벌을 나타내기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출애굽 사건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을 어떤 강대국, 당시의 강대국 애굽으로부터 건져낸 역사적 사건을 서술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애굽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은요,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장차 우리가 죄의 종 노릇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내서 이제 죄의 종이 아니라 애굽의 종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의 양자 삼아 주시는 구원 사건을 예표하는, 상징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어떤 사람 안에 귀신이 들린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귀신이 나갔다면 그것은 단순히 귀신으로부터 고침받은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를 지배하고 있던 귀신의 세력, 사단의 세력, 죄의 세력, 악의 세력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해 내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이 임한 것이다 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강조하기 위해서요, 비유로 다시 한번 재차 설명해 주시는데요. 누가복음 11장 21절에서 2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를 나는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이 비유에서 강한 자는 바로 사탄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탄은 이 땅의 무장에서요, 자신의 세력, 자신의 집을 소유하고 안전하게 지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땅에 누가 오셨죠? 이 강한 자보다 더 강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악한 권세를 다 무너뜨리셨을 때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재물, 여기 재물은 노략물을 뜻합니다. 그들이 우리들로부터, 사단이 우리들로부터 빼앗았던 노략물들을 하나님께서, 더 강한 분 하나님께서 빼앗아서 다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은 사건은, 사역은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손에 힘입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대단하신 분이다, 위대하신 분이다, 예수님 이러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다 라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건져내어 우리에게 생명과 은혜를 풍성하게 주시는 사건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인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5장 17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우리 안에 이 땅의 사단이, 사망이, 죄가, 악한 세력이 왕 노릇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이상 이 악한 세력, 죄가 왕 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누가 왕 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이 왕 노릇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기적을 보고 비판하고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권세 사이에서는 중립적인 입장이 없습니다. 내가 잠깐은 악한 세력에 있다가 내가 잠깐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이런 것은 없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반대자, 비판하는 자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논쟁을 마치시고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인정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또다시 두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첫째는 누가복음 11장 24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이 비유의 내용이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지만 오늘 이 말씀을 굉장히 수수께끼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로 귀신을 내쫓았으면 또 다시 귀신이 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요, 더 악한 일곱 귀신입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지 않는 무서운 존재, 귀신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과 부정의 총체적인 의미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더 악한 일곱 귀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악한 세력을 모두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악한 세력이 그동안 우리의 집을 망가뜨리고 무너뜨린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집은 다시 수리되었고 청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 될까요?
악한 귀신 일곱과 같이 우리가 똑같이 악한 행실을 행하고 똑같이 부정을 행하면서 산다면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이전 형편보다 나중 형편이 더 심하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문에는 그 사람은 처음보다 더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생명을 다하여서 우리의 집을 수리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집을 고쳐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똑같이 예전에 지었던 악을 행하고 부정을 행한다면 오늘 예수님 이전보다 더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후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다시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받았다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이후로는 우리가 이제 사망의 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법을 따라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전 형편보다 더 안 좋은 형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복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가지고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이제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고요, 한 여인이 갑자기 소리를 높여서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1장 27절에서 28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벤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무리 중에 한 여인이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은 기적을 행하시고 또 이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에서 아주 지혜롭게 이 논쟁을 이기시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이에 쉽게 설명하자면요, 그 여인은 예수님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똑똑하고 멋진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가 부른 찬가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 마리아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므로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라고 일컬으리라. 아멘. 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이 사람은요, 마리아를 향해서 와, 저렇게 저런 아들이 있는 사람은 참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마리아도 예수님을 가졌을 때, 그리고 예수님을 낳았을 때, 하나님을 향해 찬양할 때 내가 후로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 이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신 이 축복의 선언은요, 예수님을 낳고 예수님을 기르고 예수님을 양육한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더 큰 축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발치에서 말씀을 사모하여 듣길 원했던 마리아를 향해서 너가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종합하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집을 수리해 주시고 청소해 주셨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으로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다시는 이전에 죄가 우리의 삶을 왕노릇할 때 지었던 죄들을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요, 우리의 삶의 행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사망 권세는 무너졌습니다. 악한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굴복되었습니다. 우리의 무너진 집은 다시 수리되었고 청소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것으로 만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 이것에 만족하고 똑같은 예전에 했던 구습을 따라 행한다면 우리는 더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그 복을 더 온전하게 하기 위해 이전의 행실을 벗어 던지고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듣고 지키는 너희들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를 향해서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1편 1절에서 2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서 어떨 때는 이전에 내가 바라던 것들, 이전에 내가 원했던 것들을 다시 뒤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가 다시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집을 청소해 주시고 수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우리의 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거룩한 행실로 진리를 따라가는 삶으로 채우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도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나아갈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04장으로 찬양드리겠습니다.